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이에요. 날씨는 무엇인지. 네, 채민이 학생.
똥꼬!
네, 똥꼬는 아니죠. 근데 웃기긴 하네요. 네, 맑음이죠, 여러분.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일 교시는 수학이에요. 수학을 선생님이 내볼게요.
네.
일 더하기 일은? 네, 채민 학생 나와서 풀어보세요.
야, 똥!
우리 채민이 학생이 잘 했나 볼까요? 일 더하기 일은 똥 아니죠. 누구 한번 다시 풀어볼 수 있는 사람? 네, 채울 학생 풀어봅시다. 네, 채민 학, 네, 근데 채울 학생 맞았네요. 채울 학생 감사합니다.
뭐야?
네, 여러분, 선생님이 동그란 똥을, 아, 동그란 똥을 쌌어요.
똥!
근데 제가 선생님 제가
선생님, 어젯밤에 어, 설사를 네 번 싸서 저렇게 다리가 저런 것 같다.
네 번 아니라 여덟 번 같아.
네, 그래서 제가 이, 이렇게, 이렇게 두 조각을, 두 조각을 친구한테 봉지에 넣어줬어요. 그럼 이제 제, 저한테 남은 똥은 얼만큼이 될까요?
똥을.
나와서 풀 사람.
저요.
네, 풀어봅시다.
이제.
영이라고요? 아, 아, 네, 선생님이 혹시 물 내려서 그런가요?
네.
아닙니다. 선생님 물 안 내렸어요. 다시 풀어볼 사람. 네, 채울 학생. 네, 맞아요. 채울 학생 맞았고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모두 다 잘 풀었어요. 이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볼게요. 어떡하지? 채민이, 채율이가 웃음병에 걸린 것 같아.
어떡해. 아! 우리 어, 신기한 책이 있었잖아.
그럼 우리 저쪽에 한번 웃음병에 대해 물어볼까?
아, 그냥 내가 할 거야. 너 뭐해?
웃음병이 무엇인가요? 웃음병이 무엇이고 치료할 수 있나요?
어, 손에 느낌이 와. 뒤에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어, 나왔다. 웃음병, 웃음병은 초등학생한테만 일어나는 질병으로 친구 때문에 일어납니다. 치료병은 상대를 시- 슬프게 만들어야 합니다. 아, 친구를 슬프게 하는 건 싫은데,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알겠다. 어, 그, 토끼 인형을 뺏어야겠다.
어, 맞아. 왜냐하면 채율이는 토끼 인형을 엄청 좋아하잖아.
응.
얘 너무 증세가 심해지고 있어. 어, 얘들아, 선생님이 독서하고 있으래. 그리고 화장실은 자율로 다녀오라는데?
어.
우리 책 같이 볼래, 채민아?
어, 그래. 쟤는 한, 혼자 봐야
너네도 같이 먹자.
응, 너무 시끄러워서.
타이거 같이 가자.
채율이 화장실 갔어. 어, 우리 이제 이거 숨겨야겠다. 우리 어디다 숨길까?
몰라. 아, 여기 보물상자잖아.
어, 여,
우리 보물상자.
여기에 일단 숨겨놓자.
어, 미안해.
괜찮아. 채율이 언제 오지?
아우 바지. 안녕.
어? 너 토끼 인형 어디 갔어?
니나 어디 갔어?
토끼 인형 이름 니나야? 응.
그런가 보다.
괜찮아. 아이고.
계속해서 시끄럽다.
응. 나 싫어. 잠깐. 어, 아니,
우리 그럼 내일 학교에서 만나. 안녕.
응, 안녕.
안녕. 아직 안 슬프나 봐.
맞아. 내일은 그러면 혹시 타이거를 숨겨야 할까?
음.
어, 맞아. 그러면 내일은 타이거를 숨기고, 그리고 그때 슬퍼하면 학교 끝나고 타이거랑 니나를 둘 다 한 번에 주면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좋은 아이디어다.
맞아.
다음 날.
<laughs> 타이거. 아유, 물 잠깐만 마시러 가야 되겠다. 타이거 여기 가만히 있어.
지금이 기회야. 우리 이거는 원래 숨겼던 데 똑같이 숨길까?
어. 이렇게 해도 병에 음, 뭉치지 않으면 어떡할까?
가자. 괜찮아. 일단 보자.
응. 응. 하고 있다. 어? 타이거! 타이거! 내 타이거! 타이거가 없어졌네. 한번 어디 찾아볼까?
타이거가 없어져서 정말 슬프겠다. 우리가 한번 찾아줄까?
타이거? 맞아. 웃음이 멈춘 것 같아.
우리 학교에, 학교 끝나고 찾으러 가자.
알겠어. 응.
학교가 큰, 끝난 후.
우리 이제 가자.
아, 그래. 타이거 어디 갔지?
우리 한번 찾으러 보, 찾아보자.
응. 너가 먼저 찾아봐.
어, 여긴 없는데 어떡하지?
여기 있나?
걱정된다.
어, 여기 타이거랑 리나가 있다.
어, 저기 있대.
어디, 어디? 아이, 리나야, 보고 싶어, 좀.
찾아서 잘 됐다.
음.
오늘의 드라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